다음 소식입니다. 백 세 시대 가장 무서운 질병인 치매는 조기 예측이 중요한데요. 고령자가 많이 거주하는 경남 의령군에서 주민 천육백 명의 뇌를 조사한다고 합니다. 국내에서는 처음으로 대규모 치매 연구를 하는 겁니다. 정용진 기자입니다.
뇌파 측정기를 쓰고 주의력과 감각 지각 등 뇌 검사를 하고 있습니다. 뇌 변화를 감지해 치매 가능성 여부를 검사하는 겁니다.
아직까지는 모르지만 이제, 나- 이제 나이가 들, 들어갈수록 관심이 많죠. 제일 무서운 병이잖아요.
경남 의령군은 지난해부터 오십 대부터 칠십 대까지 주민 천육백 명을 대상으로 뇌 노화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다른 지역으로 이동하지 않는 그런 마을이고요. 우리나라의 제일 초고령화가 되어 있는 마을이기도 합니다.
나이가 들고 뇌의 노화 수준이 높을수록 치매 발병 가능성도 높아집니다. 컴퓨터와 무선으로 연결된 뇌파 측정기입니다. 머리에 착용하면 실시간으로 뇌 변화를 감지할 수 있는데요. 이렇게 수집된 정보를 분석해 뇌 노화 지도를 만들고 있습니다. 의령군은 이미 조사를 마친 오백 명의 검사 결과를 통해 열세 개 읍면 지역별로 치매 위험군 지도를 만들었습니다. 이 지도를 통해 치매 발병 가능성 높은 주민이 어느 지역에 얼마나 있는지 한눈에 알아볼 수 있습니다. 또한 치매 위험군이 많은 지역에 엠알아이와 약물 치료 등 관련 전문 치료 지원으로 치매를 예방하게 됩니다.
어떻게 치매가 진행되는지 또 치매가 발병하는 요인이 뭔지를 좀 구체적으로 어, 연구하기 위한 것입니다.
오 년 동안 진행되는 이번 대규모 조사가 어떤 결과를 이끌어낼지 주목됩니다. 채널A 뉴스 정용진입니다.